누적 시청자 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판매가 많이 일어나요. 자, 오늘은요, 1시간이라는 그 기준 시간 안에 어떤 순서로 방송을 진행하면 좋을지 그 방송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어떤 순서로 판매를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판매의 성과가 좌우되기 때문에 이 순서, 구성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구성이란 몇 가지 부분이나 요소를 적절하게 배치함으로써 일정한 전체를 짜 이루는 것, 그 모든 것을 구성이라고 하는데, 구성 작가라는 말 많이들 들어보셨죠? 일반적으로 방송을 만들 때 한 주제를 놓고 어떤 식으로 방송을 구성하면 좋을지 그 순서에 대해서 짜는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한테 작가가 어디 있어요? 돈이 없는데 <laughs> 우리가 작가가 되어야 합니다. PD가 되어야 하고 출연자가 되어야 돼요. 순서를 어떻게 배치하느냐에 따라서 이 방송의 퀄리티가 나뉘어집니다. 크게 시간에 따라서 나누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1시간을 통으로 구성하는 방법입니다. 말 그대로 1시간을 쭉 타임라인으로 잡고요. 1시간을 쪼개는 거예요. 오프닝, 제품 소개, 시연, 클로징까지. 제품 소개 안에 또 요 타임라인을 쪼개는 거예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5분 정도 설명하시고, 장점을 설명할 때는 두 갈씩이 좋아요. 제품의 가장 좋은 장점을 탁 가장 먼저 머리에 치는 거예요. 사람들이 딱 듣고 바로 각인시킬 수 있게 가장 좋은 것들을 앞쪽에 배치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소비자들은 이런 부분들을 가장 좋아하더라. 후기에 대한 평가들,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거 5분, 색상과 옵션에 대한 설명 5분. 예를 들어서 먹거리 방송이라면 제품 소개 이후에 시연으로 넘어가죠. 김치 방송이다 하면은 김치랑 삼겹살을 먹는 시연 뭐 한 10분 정도, 김치볶음밥을 만드는 과정과 먹는 시연 10분. 김치하면 라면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라면과 김치를 얹어 먹는 시연 방송 10분. 그렇게 해서 이제 1시간 방송 A4 용지 한 장에 오프닝부터 뭐 제품 소개, 시연의 순서 이런 것들을 촉촉촉촉 정리를 해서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타임라인 형식으로 쭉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한눈에 들어오는 게 좋다, 이렇게 하시면 정리를 하셔도 되고요. 자, 두 번째 구성은요, 강추드리는 구성입니다. 30분 단위로 두 번을 도돌이표하는 구성이에요. 라이브 커머스 특성상 1시간 내내 고객님들이 체류하지 않습니다. 전문 쇼호스트가 아닌 이상 짧은 시간 안에 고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고객들의 전환율을 높이기란 사실상 어려워요. 빠른 시간 안에 모든 것을 보여주는 것도 일종의 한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30분 안에 오프닝, 제품의 특장점, 시연, 클로징까지 30분 안에 빠듯하게 넣는 거예요. 오프닝 이벤트 소개를 3분 정도 하시고요. 그리고 제품 소개 뭐 한 7분, 그리고 제품 시연을 15분, 클로징을 3분 정도. 그러면 이제 한 28분 정도 돼요. 그 다음에 2분 정도 뭐 또 댓글로 소통하시고 이벤트 이야기 해주시고 다시 똑같은 구성으로 가는 거예요. 오프닝, 이제 막 들어온 사람들이 있으니까 제품 소개, 시연, 클로징, 그리고 마지막 당첨자 발표까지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하시는 겁니다. 똑같은 방송을 두 번을 반복하는데 보는 사람들이 지겹지 않을까요? 1시간 내내 방송을 보는 분이라면 지겨울 수 있어요. 근데 우리 TV 홈쇼핑을 볼 때도요, 내가 관심 있는 상품이 나오잖아요. 쇼호스트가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중간중간에 먹는 모습 계속 나오잖아요. 그리고 뭐 팩이라면 팩 붙이는 모습, before after 사진 나와요. 지겹던가요? 관심이 있으면 지겹지 않아요. 내가 구매하는 데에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지겹지 않다는 거. 고객들이 체류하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신규 고객들이 계속 계속 유입이 되기 때문에 지겨울 틈이 없어요. 초창기에 들어오신 분들을 끝까지 1시간 내내 내 방송에 체류할 수 있게 만드는 거, 이벤트가 필요해요. 이 방송에서 댓글로 활발하게 활동을 해주시는 분들 중에 몇 분 뽑아서 상품을 드릴 거다. 그 제품 구매하신 분들 중에 그리고 인증을 해주시거나 몇 분 뽑아서 오늘 마지막, 그러니까 방송 종료 직전에 상품을 하나 더 얹어드릴 걸 그때 발표하겠다. 끝까지 방송을 볼 수 있게끔 하는 장치들이 필요하겠죠. 자, 그리고 네이버 쇼핑 라이브 구성 꿀팁입니다. 보통 기본 1시간을 생각을 많이 하시잖아요. 1시간 10분, 1시간 5분 정도 방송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초반에 진입 고객이 조금 더딘 편이에요. 메인 화면에 뜨는, 그러니까 이제 상단에 노출된 그 방송을 클릭할 확률이 높죠. 근데 초반에는 아무래도 신규 고객들의 진입이 더디기 때문에 상단에 뜰 확률이 굉장히 낮습니다. 초반 5분, 10분은 사실 조금 힘을 빼셔도 돼요. 오프닝을 잘 하든 뭘 하든 들어오는 속도가 더디거든요. 그러다가 본격적인 제품 소개, 시연할 때 구매를 유도할 수 있는 이벤트나 또 제품 설명을 제대로 해주시고 이후에 50분이 넘어가잖아요. 누적 시청자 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겁니다. 여기서 판매가 많이 일어나요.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런데 우리가 판매 방송을 1시간으로 한정을 해놓게 되면 방송을 종료하기 바쁜 나머지 이제 막 들어온 신규 고객을 잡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내가 50분에 들어왔는데 이제 막 끝나갈 무렵이에요. 이벤트 종료 이야기 해주고 제품 시연 끝났고 먹을 게 없어 더 이상. 끝까지 50분에 들어온 고객까지 잡으려면 50분에도 많이 먹어주셔야 되고요. 실제로 후반부에 5분에서 10분 정도 방송을 더 하면 그 순위는 유지되면서 신규 고객들을 잡을 수 있는 마지막 스퍼트인 셈이죠. 이 시간을 놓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구매 고객들도 많이 들어오세요.
오늘은요, 그 라이브 판매를 어떤 순서로 방송을 하면 좋을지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계속 하시다 보면요, 어떤 시연을 보여줬을 때 판매가 탁 일어나는지 댓글이 많이 올라오는 그 순간들도 기억해 두시고요. 계속 감을 익혀 나가시다 보면 네이버 쇼핑 라이브가 좀 익숙해질 때가 올 겁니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그 구성으로 배치를 하다가 이렇게 바꾸니까 좀 괜찮네? 이렇게 구성을 서로서로 바꿔가면서 방송을 진행을 해 나가시는 거죠. 나 스스로가 PD, 작가, 출연진이 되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속에서 최선을 다한다면 저는 진짜 승산이 있다고 봐요. 쇼핑 라이브 여러분들 꾸준히 하시면서 진짜 함께 윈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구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이 정보가 좋았다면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